예,
이런 데까지 다
검사단체 특수공무집행 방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정권 4번 기록 청문도잖아. 거의 46호 이중교사 대장동 백현동 미래 신도시 개발비 제3장명을 쌍방울 회복 대통령 거의 가족 학교 위험으로 설계 사건에 혐의마저 인정하는 단군 이래 최악의 악질적인 비리범을 천간피 이재명 인성을 떴습니다. 당신 성남시장 시절 자신을 비판하는 시민을 무더기 보호하고 이제는 중국의 태세, 이제는 일본의 아리가또 오늘도 중국으로
민노총애들 데려와서 열으라 이들. 국민이 막아버려. 차량 통행시키지 마.
국민 여러분, 저는 윤석열 대통령의 저의
광화문에 사람이 많은데.
결판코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녀를, 우리의 아들, 딸, 손주, 손녀, 그리고 그 후손에게 오롯이 넘겨야 할 크나큰 책임과 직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같이 가, 같이. 응? 야, 이건 사람 금방 잊어먹어 여기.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더없이 숫자가 우리의 피난을 이겨낼 때 반응의 기상들이 갚아주기를 원하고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선 잡아.
맞지 않습니까? 우리 선조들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뒤끓는 사명감으로 러시아와 시작하신 것처럼 전두환 우리 국민 여러분과 함께 온 힘을 다해서 자유대한민국과 법치주의를 온전히 지켜냅시다.
여기도 마이크
우리 함께 힘을 모아 반드시 이겨냅시다. 이겨냅시다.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김성경 의원님께서 따뜻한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1000명이 넘는 애국국민이 광화문 광장에 모이시면서도 하나님이 너무 기뻐서 울고 계십니다. 눈물이 따끈따끈하네. 자, 이런 비는 좀 맞아도 괜찮아요. 이제 곧 하나님이 여러분 머리에 은혜를 뿌려드리라고 하십니다. 자, 이제 예배 시간에 항상 여러분의 심금을 울렸던 목사님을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할렐루야를 부르면 함께 불러서 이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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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비는 그치시고 조나단 목사님만 보내주십시오!
어젯밤에 너무 강력하게 기도했더니 축복의 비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축복의 비를 맞으며 나라를 지킵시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다 우산을 쓰시고 우비도 입으시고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여러분들은 다 인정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살아계심의 증거입니다. 대한민국 위기에서 건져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이 집회의 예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를 잘 들어주시는데 대통령이 감옥문을 열고 나오셔서 청와대가 아니라 대통령실로 복귀하실 것입니다. 자, 우리 힘들지만 그 자리 다 한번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오늘 이 고백만 해도 이 자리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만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정하는 자에게 역사하니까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시고 사도신경을 한번 내 목청을 다해서 고백 한번 해보십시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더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자, 오늘 왜 이렇게 비가 오느냐 했더니 저 주상파